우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참 감사합니다. 또 장로님 또 쉬고 가셔서 피곤하실 텐데 또 나와주셔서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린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과 일터 가운데 또 오늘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성도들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합니다. 어제 카톡창에 공지해 드렸던 것처럼 박칠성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전 이른 아침에 수술이 진행될 것 같은데 이선우 권사님이 집을 비운 사이에 박칠성 집사님 혼자 계시다가 좀 되게 넘어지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산병원에서 수술하게 되시는데 위에서 가장 안전한 수술, 또 수술 후에 잘 깨어나서 잘 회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 3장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데, 첫 번째, 사도 바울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라고 중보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내용이고, 후반부에 가서는 성실하게 일하라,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말고 성실하게 일해서 자기 양식을 먹으라 라고 하는 말씀과 마지막 인사의 말씀으로 매듭을 짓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기도 부탁 내용이 무엇이냐면은, 첫째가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즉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달라. 그 다음 두 번째 2절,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라고 하면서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 자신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사람들로부터 자신들을 지켜달라라고 기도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기도의 내용이 오늘 우리들의 기도의 내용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되고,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예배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악한 세력들로부터 하나님 성령님 우리를 지켜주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는 성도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성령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오늘 우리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솔로몬이 그렇게 기도했었지요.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린 후에 지혜를 간구한 그 내용이 하나님 마음에 합해서 그래, 바로 그거야. 장수를 구할 수도 있고 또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원수를 갚아달라고 여러 가지 필요한 기도가 많이 있었겠지만은 솔로몬의 지혜를 간구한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런 기도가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셔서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다 채워주셨던 그 성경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하는데 그 기도의 모든 제목들이 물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 간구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는 줄 압니다. 그렇지, 내가 원하는 것이 바로 그거야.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려서 마치 솔로몬이 칭찬받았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 입술을 통해서 흘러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성도들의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성숙한 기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이 시간 힘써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성실하게 일하라, 남에게 해를 끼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재림에 대한 잘못된 오해 때문이기도 하고 또 이미 재림이 임박했다, 재림이 왔다라고 잘못 가르치는 사람도 있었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다 포기하고 일하지 않는 게으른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성실하게 일해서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 보니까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10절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아주 강경하게 그렇게 성실하게 일하라 말씀하고 있지요. 11절에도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또 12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대로 성실하게 일하고 또 진실하게 이웃을 사랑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우리가 물으면은 여러분 왜 우리가 일을 해야 됩니까? 아마 그 중에 그 대답이 먹고 살기 위해서, 생계를 위해서 일합니다 라고 하는 답변이 나올 것입니다. 틀린 말 아닙니다. 일을 함으로 인해서 돈을 벌고 우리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하는 이유가 단순히 그것만이라면은 그럼 돈이 많은 사람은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인가? 돈이 넉넉한 사람은 일을 안 해도 되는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하게 우리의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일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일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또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온 우주 만물을 섭리하시고 다스리시기 위해서 성실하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도 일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성실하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속성, 우리가 일해야 하는 이유가 꼭 생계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성실하게 일하는 하나님이 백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성실하게 일하며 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또 뜨겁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 저희에게 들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우리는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기도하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개인을 향한, 우리 가정을 향한, 우리 교회를 향한, 이 민족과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저희들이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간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되어지기 위해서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악한 영들을 물리치는 기도를 또 저희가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 시간 오늘 아침 수술이 계획되어 있는 박칠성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지켜 주시옵소서. 수술을 집도하는 의사와 간호사의 손길에만 맡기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가장 완벽한 수술, 가장 정확한 수술, 후유증도 없게 하시고 하나님 수술 후에 속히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히려 이번 계기를 통해서 더욱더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찜찜한 가운데 병원에 입원했지만 하나님 속히 기쁜 마음으로 퇴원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